안녕하십니까. 국민안전처 기획조정실장 정종재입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비싼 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제가 알기로 젊은 층에서 명품을 굉장히 갖고 싶어 한다고 들었습니다. 특히 젊은 여성분들은 명품 백을 그렇게 선호한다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우스갯소리도 있냐면은 명품 백을 들고 가다가 비가 오면은 그 백을 옷 속으로 이렇게 간직하고 간단 말 정도로 명품을 상당히 소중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지만은 가장 비싸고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일까? 그에 관해서 제가 읽었던 한 대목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 레마르크 작가가 쓴 개선문이라는 소설에서 읽었는데요. 그 소설에서 젊은 남녀, 연, 연인끼리 서로 대화를 합니다. 한 사람이 이렇게 묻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비싼 것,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에 대해서 한참을 생각하던 상대가 이렇게 답합니다. 아무리 비싸다 할지라도 돈으로 살 수 있는 한 싼 것이다. 결국 가장 비싸고 가장 소중한 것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다. 그런 뜻이죠. 아, 작가는 거기서 아마 사랑을 염두에 둔 것 같은데, 제가 이 책을 고등학교 때 읽고 나서 가장 소중하고 비싼 것은 우정이다. 대학 생활을 하면서 아, 사랑이구나. 아들하고 딸 낳고 이 가정을 꾸리고 나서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장 소중한 것은 이 가족이구나. 언젠가 국민 안전 업무를 맡은 이후부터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구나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 국민 개개인의 생명과 안전이야말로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장 소중한 것이 아닐까요? 그래서 우리가 국민 개개인의 소중한 가장 비싼 것을 지키기 위해서 각자가 안전수칙을 지키고 안전해야 되겠고, 또한 국민안전처에서 대대적으로 실시하는 국민 안전문화운동에 적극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무엇이 가장 비싸고 소중한 것인가? 우리는 그것을 지키는 데 우선순위를 둬야겠습니다.